변법자강운동은 백 일 만에 실패로 끝났다 그랬어. 그 변법자강운동이 일어난 게 천팔백구십팔 년이었어요. 변법자강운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천팔백구십구 년에 시작돼가지고 대략 한 이 년, 삼 년 이어지다가 천구백일 년에 완전히 진압된 게, 결론부터 말하게 됐는데 진압된 게 의화단 운동이에요. 이게 어떤 성격의 운동이냐면, 자, 앞에서 쭉 전개되어 왔던 과정들을 한번 떠올려봐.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일 차 아편전쟁으로 처음으로 청나라가 문호개방해가지고 서양열강 외국의 어떤 문물들이 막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 차 아편전쟁이 일어나고 막 태평천국운동, 양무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즉 개항을 한 이후 난징조약을 체결한 이후에 첫 번째, 경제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워져. 서구 열강들의, 자, 열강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은 수많은 여러 강대국 이런 뜻이에요. 영국, 프랑스를 비롯한 여러 강대국들의 경제 침략으로 인해서 경제가 파탄이 나는 지경이고, 또 하나 당시에 청나라의 백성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였던 건 바로 서양에서 들어온 종교 크리스트교였습니다. 이 크리스트교가 점점 확산되어가는 과정이에요. 크리스트교라는 종교를 물론 이제 청나라 당시 중국의 백성들 중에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야. 우리나라 생각해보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우리나라도 강화도 조약으로 문호개방된 다음에 이제 크리스트교 같은 것들이 더욱더 확산되고 할 때 크리스트교를 받아들여서 믿는 사람들도 있지만 외국의 종교라는 생각으로 거부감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동학농민운동도 사실은 반외세, 서양 세력에 막 반대하는 거였잖아. 이렇게 서구 열강의 경제 침략이 가속화되고 크리스트교가 확산되자 이에 대해서 반발심이 커지는 이들이 있었는데, 특히 어떤 사람들의 반발이 심했냐면 농촌의 농민들의 반발이 심해. 농민들의 경우에는 세상이 사실 어떻게 돌아가는지 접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도시에 살면서 서양에서 들어온 문물들이 아 이렇게 우수하구나 이걸 좀 접하고 사는 사람들은 외국에서 들어온 크리스트교에 대해서도 좀 개방적인 성격을 가질 수가 있고 두려움을 안 가질 수 있는데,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양에서 들어온 그 모든 것들, 종교까지도 두려운 존재인 거야. 그래서 농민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즉 의화단 운동은 서양에 대해서 반발심을 가진 농민들이 중심이 돼서 일으킨 운동이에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었느냐? 매우 중요한 단어 들어갑니다. 의화단 운동의 구호는요. 부, 청, 멸, 양 네 글자예요. 뜻을 알아야 되겠지. 부청멸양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부라는 단어는 한자로 돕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상부상조한다 할 때 그 부가 돕다라는 뜻이거든요.
청을 도와서, 청을 도와. 허, 청을 멸망시키자는 게 아니야. 우리 청나라 좀 내버려둬. 청을 도와서 어떻게 하자? 서양을 멸망시키자. 서양을 청나라가 멸망시킬 수 있는 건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야? 서양을 몰아내자라는 거예요. 우리 청나라 땅에서 서양 세력을 모두 다 몰아내자. 이게 부청멸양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서양에서 들어온 세력, 종교인 크리스트교에 대해서도 반대했겠죠. 부청멸양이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어떤 식으로 의화단 운동이 전개가 되느냐 지금부터 정리할 텐데, 어, 참고로 의화단 운동이라고 할 때 의화단은요, 농민들이 만든 조직의 이름이었어요. 산둥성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이 산둥성 지역의 의, 그 농민들이요, 의화단이라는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곡괭이 들고 삽 들고 해가지고 일으킨 게 의화단 운동이란 말이야. 딱 봐도 단어가 무시무시하지? 이 의화단이라는 조직에 뭘 하고 다니냐면요, 살해를 하고 파괴를 하고 다녀요. 누구를 살해하고 누구를 파괴했다는 얘기냐? 외워야 되는 건 아니고 이해만 하세요. 일단 외국에서 들어온 모든 것을 싫어한다 그랬잖아. 그럼 크리스트교를 전파로 들어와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전도사죠. 선교사들. 그 다음에 외국에서 들어와 있는 각국의 대표 외교관들. 어, 무섭습니다. 이런 사람들 막 죽이고 다니고요. 시설을 파괴하고 다니는데 뭔가 서양하고 관계되어 있는 모든 시설들, 가장 많이 파괴당한 게 교회. 서양 세력들이 뭔가 자본을 투자해서 만든 철도, 그 다음에 연락을 할 수 있는 통신시설, 전신, 이런 것들을 다 파괴하고 다녀요. 누가 가장 지금 무서웠겠어요? 서구 열강들이 굉장히 위협을 느꼈겠죠? 그래서 의화단 운동을 진압하는데 가장 적극적으로 나선 게 바로 서양 군대였습니다. 무려 여덟 개 국가의 그 연합군이 진압에 나서게 되는데 당시에 이 의화단 조직이 얼마나 세력이 세졌냐면요. 가장 핵심적인 도시 베이징까지 진격을 해가요. 근데 웃긴 게 청나라 당시에 정부가 굉장히 보수적인 성격이 강했다 그랬잖아. 서태후라는 무시무시한 여자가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랬죠. 청나라 왕조가 이 의화단하고 힘을 합쳐요. 야, 의화단 세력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 쟤네들은 우리랑 생각이 똑같아. 왜냐하면 당시에 청나라 정부도 서양 애들이 들어와서 간섭을 하고 위협적인 상황에 놓이게 한 것을 되게 두려워하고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청나라 왕조가 의화단의 힘을 빌려서 서구 열강하고 싸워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서구 열강에게 지금부터 싸우자! 선전포고까지 하게 되죠. 싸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서양의 한 개의 군대하고만 붙어도 사실은 이길 수 없는 청나라의 군대 상황이었는데 아무리 의화단이 힘을 합쳤다 그래도 무려 여덟 개 국가의 연합군이 결성이 되어서 의화단 운동을 진압합니다. 팔 개국 연합군에 의해서 결국 의화단 세력은 진압을 당하게 되고요. 지금 서양 세력의 피해가 지금 보시다시피 장난이 아니에요. 그럼 피해 보상을 당연히 요구했겠죠. 그런 목적으로 조약이 하나 체결돼. 그 조약의 이름이 신축조약입니다. 신축조약이 체결되는데, 자, 신축조약의 핵심 내용 중에 한 가지 알고 있어야 돼요. 뭐 당연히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하게 된 건 뻔한 내용이고, 여기 하나 추가.
지금 너네 청나라의 국민들을 믿을 수가 없다. 백성들을. 지금 니네 나라에 우리 각국의 외국의 세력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우리 선교사도 들어와 있고 외교관도 들어가 있는데 이 사람들 목숨이 앞으로도 위험하지 말라는 법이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 우리의 군대가 우리나라 사람들을 지키게 하겠다 해서 서양 군대가 베이징에 들어와서 주둔 머무르는 것을 허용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신축조약의 핵심 내용이에요.